자, 안녕하십니까. ENM-school 수학 강사 백성준입니다. 자기주도 학습 사십일 일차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 함수와 이 차 부등식의 관계다. 자, 이 차 부등식, 뭐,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보다 크다. 어떤 경우냐면은, 자, 이 차 함수 그래프가 있다고 합시다. 얘를 우리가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하자 말이죠. 그러니까 얘가, 얘가 영보다 크다라는 거잖아. 근데 이 차 함수 그래프 중에서 영보다 큰 범위에 있는 그래프가 어디냐? 여기죠. 여기랑 여기. 그럼 해의 범위는 x값의 범위니까 크다 그랬으니까 여기랑 여기 포함 안 되고 이쪽 부분이죠. 여기에 있는 모든 함수 값들은 영보다 커지게 돼요. 오른쪽 이쪽 부분이죠. 그죠? 이렇게 범위가 양쪽으로 갈라지는 범위로 나온다는 얘기죠. 크다 그랬을 때. 근데 그래프 모양에 따라 또 다릅니다. 혹시 이 함수가 x축과 안 만나면 얘는 항상 크죠. 그게 항상 성립입니다. 자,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도 영이 돼도, 자, 큰 경우가 되잖아, 그지? 한 점에서 만나면 이 점에서는 안 돼요. 얘를 알파로 합시다. 그러면 x는 알파를 제외한 모든 실수입니다. 알파일 때만 안 되는 거지. 커져야 되니까. 그죠? 알파일 때는 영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판단해 줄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판단해 줄 수 있다. 자, 작다. 자, 똑같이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의 이 차 함수 그래프다. 작은 범위는 그럼 어디냐? 작다. 자, 영이 되는 부분이 안 되고 이 아래쪽을 얘기하는 거죠. 자, 얘가 알파라고 하고 이게 베타라고 하면은 해의 범위가 x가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을 때 된다는 얘기죠. 작을 때. 근데 이걸 일일이 그래프를 그려서 어, 보기가 힘들잖아, 그지? 그리고 아까 했듯이 이렇게 되면 작은 경우가 없으니까 해가 없어요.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도 작은 경우가 없잖아요. 해가 없다라는 거죠. 자, 매번 근데 이렇게 보기 힘드니까 정리를 해드릴게요. 어떤 방법으로 하냐면, 자, 이 차 등식을 푼다.
X자 공식이 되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자, X자 공식이 되는지 확인하고 아까 가르쳐드렸던 오, 사 왼또 있죠. 전 시간에 가르쳐드렸던 오, 사 왼또 있죠. 오른쪽, 부등호가 오른쪽으로 입을 벌리고 있으면 사이, 왼쪽으로 입을 벌리고 있으면 또는. X자 공식을 썼는데 식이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는 영보다 작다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오른쪽이잖아, 그지? 알파와 베타 중에서 작은 값과 큰 값의 사이가 된다는 거야. 오른쪽이면 사이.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X자 공식이 되면. 자, 그러면 왼쪽이면, 자, 왼쪽이면 또는이잖아. 둘 중에 알파가 작다 칩시다. 그러면 x는 작은 값보다는 작다 또는 큰 값보다는 크다 이렇게 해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 이제 해결할 수 있다는 얘기죠. 나중에 큰 틀로서 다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차 함수와 이차 부등식의 관계다. 그래프를 보고 이차 부등식을 푸시오. 자, 이차 함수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 있는 x값의 해의 범위를 찾으시오. 자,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가 등호를 포함했죠. 그죠? 영이 돼도 된다는 얘기죠. 여기 되죠? 여기 되죠? 그래프가 작을 때 아래쪽 얘를 얘기하는 거죠. 바로 마이너스 삼과 누구 사이? 마이너스 삼과 이 사이입니다. 요게 해의 범위예요. 별로 어렵지 않죠? 작다 그랬으니까 작은 범위를 찾으면 돼요. 대신 등호가 있으니까 등호는 성립한다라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이 그래프 지금은 어렵지 않죠. 지금은 어렵지 않다는 겁니다. 이 이 차 부등식 전체가 어렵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어렵지 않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차 부등식을 푸는 방법을 한번 틀을 정리해 드릴게요. 이 틀에 맞춰서 푸시면 어, 다 풀립니다. 웬만하면 다 풀립니다. 자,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 자, 큰 범위 영이 되는 경우는 안 되죠. 이쪽이 큽니다. X축 위쪽이잖아, 그지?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죠. 해의 범위니까 X값의 범위거든. 자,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건 바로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x가 이보다 어떨 때? 작을 때. 이게 해의 범위죠.
자, 얘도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 그랬는데, 자, 요거는 그래프를 보시면 여기를 제외하고는 다 커요. 여기는 영이잖아. 영은 안 된다고. 그러면 얘는 x는 이, 이를 제외한 모든 실수가 해가 되죠. 근데 항상 그래프를 그려서 풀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자, 십삼 번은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 그래프를 보면 y축, x축인데 큰 범위가 없죠. 그러니까 x축 위에 그래프가 범위가 있느냐? 없잖아. 그죠? 해가 없어요. 얘는. 해가 없습니다. 자, 십육 번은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여긴 영이고 여긴 다 작은 부분이고. 그러면 십육 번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는 것은 항상 되니까 모든 실수 x가 어디 있을 때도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은 값만 나온다. 모든 실수다. 자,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 그래프를 보면 항상 x축보다 위쪽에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항상 큰 거죠. 모든 실수다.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어, 사십일, 사십일 일차인가요? 어쨌든 오늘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운 것들은 바로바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내용이 복잡하고 어려울수록 까먹기 쉽습니다. 자기 것으로 소화하시려면 그때그때 풀어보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 가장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입니다. 미뤄두시면은 못 풀어요. 배웠을 때 바로바로 풀어보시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